어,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오랜만에 왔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 저기 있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떻게 지냈어? 어떻게 지낸 거야? 아이고, 참. 야, 밖에 거의 방치돼 있었구나. 방치돼 있었어. 완전 방치네, 방치. 아이고, 기다려. 내가 금방 구해줄게. 여러분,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작업은 한 가지 남았는데 너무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그 이유는 부품도 부품이고요. 이 업장도 제 차 외에 다른 차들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 차 작업하느라고 너무 오랫동안 이 리프트를 사용을 해서 다른 차들을 작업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부품이 오는 동안에 다른 차들 작업을 하느라고 이렇게 좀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 시간이 그래서 오늘은 좀 지금 여덟 시죠. 여덟 시에 작업을 또 시작하게 됐네요. 오늘 또 몇 시에 끝날지 굉장히 또 <laughs> 기대가 되는데, 현재 이 차량이 차량 운행이 안 돼요. 그래서 밀어서 빼야 돼요. 밀어서 빼고 또 차가 들어오고 하체 작업 드디어 시작합니다. 이제 하체 작업을 마무리하면은 아마도 이번 영상이 w one forty S클래스의 복원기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마지막 영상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견적 부분, 이런 부분도 포함이 될 거고요. 아, 요거는 맨 마지막에 얘기하는 게 낫나? 뭐 anyway, 어찌됐든 오늘 마지막 작업으로 하체를 털어낼 생각입니다. 물론 이제 하체를 띄워봐서, 지난번에도 띄워봤는데 하체를 띄워봐서 안 좋은 부분, 안 좋은 부분만 교체를 하고요. 굳이 교체하지 않을 부분은 건드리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제 지갑은 소중하니까요. 자, 그럼 제 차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타이로드 작업할 거예요. 타이로드 작업.
이게 다 터져서 이 안에 그리스가 들어가 있어요.
네.
그 그리스가 다 빠져나가고 안에 있는 볼 조인트가 서로 비벼지면서 점점 유격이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거 보고 말씀드린 거예요.
다 터졌네.
네, 완전히 다 터져서.
와. 자, 그래서 요 타이로드를 교체합니다.
요게 타이로드, 이 타이 로드예요. 보시면 아까 보시면 이게 이쪽 안쪽이죠. 이게 안쪽. 이 안쪽이 다 터졌고 바깥에도 뭐 오일기가 다 빠져가지고 요걸 지금 교체하는 거예요. 요걸. 지금 이 타이로드 부분만 교체를 하면 되나요? 아니면 다른 부분 또 뭐 교체하나요 오늘?
오늘은 타이 로드 좌우하고 뒤에 rear 너클 bushing 좌우를 교체할 거예요.
네. 오, 오, 오.
어, 놀래라. 터프해 우리 김대리. 아, 살살하세요.
어, 살살 하세요, 살살. 그럼 사장님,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 차량에서 지금 타이 로드랑 뒤에 너클 요거 외에는 지금 다른 부분은 괜찮나요? 하체?
지난번에 이제 엔진 마운트 좌우했고 미션 마운트 했고, 보통은 이제 하체를 털면 일사오 같은 경우에는 lower arm bushing 좌우, 필요하면 쇼크업쇼버 좌우, 그 다음에 지금은 tie rod end 좌우, 그 다음에 센터 드래그 링크, 그 다음에 idle arm bushing, 그 다음에 뒤에 너클 부싱, 뭐 그 정도가 보통 이제 작업하는 거의 하체를 거의 이제 뭐 다 교환했다는 게 그 정도고, 이 차는 지금 봤을 때 아직 뭐 쇼크업쇼버라든가 뭐 이런 거는 지금 뭐 그렇게 터져 있는 것 같지 않아서 거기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지금 일단 육안으로 보이는 네, 요 부속 tie rod하고 너클 부싱을 오늘 할 거예요.
예, 예. 네. 네. 네네. 네. 네.
그리고 아, 그것도 그 stabilizer bushing하고 링크도 있어요.
어. 네네.
뭐 활대 링크, 활대 부싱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교체하면 좋긴 한데 아직까지 뭐 그 완전히 교체할 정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거 일단 놔두고.
네. 네네. 음. 그러면은 이게 지금 원래는 양쪽을 한 번 할 때 양쪽을 다 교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자동차 하체 같은 경우에는 한쪽에 나가면 다른 쪽도 비슷하게 이제 한계가 왔다 보면 돼요.
네. 네.
그래서 눈에 보이는 하나만 하는 것보다 좌우를 같이 갈아주는 게 좋고, 특히 쇼크업쇼버도 그렇고 뭐 허브 베어링도 그렇고 그런 거는 좌우를 같이 페어로 가는 게 컨디션을 올리는 데 가장 좋아요.
아. 아. 어.
예외 사항은 S클래스 중에 에어매틱이라든가 에이비씨 이런 경우에는 워낙에 가장 단가가 비싸고, 그거는 한쪽이 나가면 한쪽 교환하고 진단기로 그 레벨 보정을 해줘요.
네. 네네. 네. 음. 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굳이 뭐 좌우를 다 할 건 없지만 이렇게 지금 유압쇼바로 된 거는 좌우를 같이 해주는 게 필요해요.
네.
네.
아, 그게 좋다.
어차피 반대쪽도 아, 노후가 많이 돼 있으니까.
오케이. 이거는 뭐 양쪽이 똑같이 생긴 거예요? 아니면은 아, 똑같이 생겼어요?
양쪽에 같이 생겼고요. 네, 네, 두 개, 두, 이게 차종마다 다르기 때문에 차량 차대번호에 맞춰서 일사공은 다 똑같이 양쪽 똑같은 품번으로 사용을 하는데요.
아, 좌우는 없구나. 네. 네.
이 이후에 돌돌공이라든가 이런 거는 one gear 타입이 아니라 rack and pinion 타입이라고 해서 가운데 길다랗게 생긴 이제 rack 기어 타입 있잖아요.
네. 네네.
그거는 이제 또 tie rod가 엔드만 따로 나오고 얘는 tie rod 아세이가 따로 나오는 거고.
음.
네.
어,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laughs> 이거 뭐 봐도 몰라.
모르셔야 제가 편해요.
<laughs> 그냥 해주면 해주는 갑다.
<laughs>
우리는 뭐 이 캐시만 필요한 거지. 그럼 이, 이게 이게 전용 풀러예요?
얘로 하게 되면. 네, 얘에만 국한된 전용 풀러는 아니고요. 볼 조인트를 뺄 수 있는 풀러예요.
음.
네.
어, 이름이 그냥 풀러네.
네.
풀러라고 풀러네. 어?
네, 그렇다고 하죠.
아우, 아재야.
<laughs>
<laughs> 아우, 아재.
<laughs>
어, 풀러.
오, 오, 깜짝이야. 어, 뭐야? 어디서 나는 소리야 이거? 아, 이게 풀린 소리야?
네.
아, 이래서 풀러구나.
위에서 아래로 뻥 하고 터져서 내려온 거죠, 지금. 이렇게 유격이 생겼잖아요, 지금.
어.
네.
어.
이렇게 풀어줘야 됩니다.
오. 그럼 저 지금 이 소리가 나는 때까지 계속 풀르는 거네요?
네.
이 소리가 날 걸 알고 있었네요.
네.
근데 얘기를 안 해주시네요.
아, 왜요? <laughs>
<laughs>
타이로드가 하는 역할 뭔지 아는 사람? 타이 로드.
모르죠. 뭐 갈아주면 갈아주는 거지 뭐. 나갔다 그러면 또 가는 거고.
조향의 역할을 하는데 이제 뭐 worm gear라든지 rack and pinion이라든지 좌우 바퀴 너클을 당기고 밀어주고 하면서 방향을 바꾸는데 얘로 할 수 있는 게 보면 뭐 이렇게 나사산이 나 있잖아요, 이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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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Toe in out을 조정하는 거예요, 이걸로.
네네.
그래서 우리가 교환하고 나면 wheel alignment 집을 가서 이 길이를 조정하면서 이게 정확하게 toe 약간 in이 되게, 자동차라는 바퀴가 구르면 노면에서 발생하는 구름 저항 때문에 약간 팔자로 벌어지는 역, 성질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미리 감안해가지고 약간의 toe in 쪽으로 맞춰주면 주행할 때 이제 똑바로 가게 되죠.
어. 음. 아, 그러면은 우리가 alignment 보러 가면은 조이는 게 요거 조이는 거예요?
그렇지. 자동, 그렇지.
아, toe 값 조절한다는 게 요거구나.
응. 자동차에서는 camber, caster, toe. 근데 캐스터 값은 보통 이제 제조 당시에 거의 그 설정된 값으로 나오는 거고, 이거 kingpin angle에도 하죠.
네. 네. 어.
축에서 이 센터에서 기울어짐, 이게 이제 캐스터.
네.
이 위에서 봤을 때 밖으로 벌어지느냐 안쪽으로 가느냐 toe.
네.
그다음 뒤에서 봤을 때 바퀴가 누우면 마이너스 camber, 이렇게 되면 플러스 camber.
네.
요 세 가지를 잘 적정을 해야 자동차의 성격을 거기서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스포츠하고 세, 스포츠카하고 세단하고는 그 camber, caster, toe 값이 다르죠.
오! 야, 이거 알면서도 놀랍네. 알면서도 놀라.
언제 터질지 몰라.
어. 그래서 이게 무조건 alignment를 봐줘야 되는 거야. 하체 작업하면은 필히 alignment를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까 사장님 말씀하셨던 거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이거 내가 자막 처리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먹어가지고. 앞쪽은 타이로드, 그리고 뒤쪽은 너클 부싱만 교체를 하면 된다고 하니까 아, 그나마 정말 다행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 킬로스가 적산거리가 많은 차량을 여러분들이 겁내하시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장점 같은 경우는 그만큼 킬로스 적산거리가 늘어나는 만큼 내가 계속해서 손볼 부분을 손을 봤다. 그냥 방, 그냥 마냥 방치해 놓으면은 이렇게 차량이 주행이 안 되죠. 적산거리가 이렇게 많아질 때까지 주행이 안 되죠. 계속해서 소모적인 부품을 교체를 해주고 관리를 했으니까 이렇게 주행거리가 가능한 거고, 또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실내 내장재라든가 좀 노후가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차량의 킬로스 대비 계속해서 소모성 부품을 교환했다라는 걸 보면은 어설프게 주행한 차량보다는 이런 부속품들은 적당히 우리가 생각하는 뭐 일 년에 일만에서 이만 정도의 주행을 유지를 해왔던 게 더 좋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입니다.
이쪽에 보면 이제 이 고무로 이렇게 쌓여져 있는 부분이 이게 많은 움직임을 하다 보면 이 경화되면서 이렇게 터져요.
와.
아니면 뭐 아주 뭐 운이 없는 경우에 뭐 이렇게 저기 상처 나서 그럴 수도 있는데, 대부분 이렇게 만져보면 노후로 인한 터짐이고, 이게 나가게 되면 안에 들어있는 구리스가 다 빠져나가잖아요.
어. 음. 어.
그럼 이걸 싸고 있는 컵과 이 볼이 맨 쇠끼리 맞닿으면서 점점 유격이 생기고 소리가 나고, 뭐 심한 경우에는 이, 여기 이것 때문에 핸들의 헐거움, 고속주행 시에 진동도 올 수 있어요.
음. 어.
근데 이런 상태가 일단 차를 떴을 때 고무가 터졌다, 당장 유격은 없더라도 그러면 이제 수명이 급격히 줄어들 수 있다는 걸 미리 생각을 하고 조만간 타이로드 교체 시기가 올 것이다라는 걸 이제 알고 있으면 되죠.
음. 네.
예.
아.
이게 뭐 갑자기 이거 고무가 터졌다고 뭐 차 운행을 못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 여기를 이제 구리스가 다 나가게 되면 이런 문제가 생기죠, 유격이.
그럼 이게 안쪽이죠?
음, 여기는 뭐 아직 괜찮아요, 이쪽은.
바깥쪽은? 어.
이 정도면은 뭐 아직은 괜찮은데, 일단 뭐 어느 쪽이 됐던 한쪽이 나가.
어. 아, 이게 아세이로 나오는 거니까.
그렇죠. 좌우로 같이 잡아주는 거니까 힘을.
아, 그러니까 여기만, 여기만 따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조향 기어에 옛날에 이제 웜 기어 타입이라는 게 있었고, 얘는 웜 기어 타입이고, 요즘에는 rack and pinion, 평기어 위에 피니언 기어가 들어가고 조향하는 거.
네네. 네네.
걔네들은 타이로드, 아, 이너 아우터 얘기했어요.
그거 아까 대리님이 얘기해 주셨어요. 예, 예.
예, 그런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얘가 이너가 나갔으면 그것만 갈면 되고, 아웃 바깥쪽에 나갔으면 아우터만 바꾸면 되고.
네네.
근데 얘는 그런 구분이 없기 때문에 하나가 나도 같이 갈아줘야 돼요.
어. 아, 안 좋은 부분이네.
근데 비용이 싸죠, 얘가.
아, 그래요?
네.
어.
이 더블유 백사십이 약간 혹평을 받았던 그 시기, 그게 북미 시장에서 렉서스 엘에스 사삼공이 출시되면서 이 차가 이제 좀 인기를 잃었죠.
네. 네.
그때 또, 어, 이삼팔이 나오면서 디자인적으로 밀리고, 근데 오히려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때 이게 거대하고 무겁다는 그 악평이 있었지만, 지금 이렇게 몇십 년 지나고 보니까 얘만큼 잘 유지되고 수리해서 탈 수 있는 이 대형 세단이 어떻게 보면 얘가 승리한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지금 보면은 만족도도 가장 높고.
음. 이건 뭐 이삼팔 오너분들한테 뭐 기분 나쁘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 그때 당시에는 확실히 좀, 어, 후발주자다 보니까 좀 더 멋있어 보였는데, 요즘 보면은 또 이삼팔보다는 더블유 백사십 요 각진 모델이 훨씬 더 매력적이다, 이런 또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대리님, 끝났어요?
네. 다 넣었죠?
아니, 벌써 타이로드 작업 끝났다고요?
네.
우리 이야기하는 사이에 <laughs> 끝났어.
임팩 소리가 안 나서 모르셨구나.
예, 아니 나는 이거 찍으려고 그랬지. 나 대리님 저쪽도 끝났어요 그럼?
네.
다 끝났어.
뭐야? <laughs> 아, 감독님 뭐 했어요?
<laughs>
대리님 쫓아다녔어야지.
님 찍으셨습니다, 제가.
아, 그러니까 나를 왜 찍어? 작업하는 걸 찍었어야지. 야, 오늘 뭐 되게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네. 아까 우리 여덟 시, 어, 여덟 시에 시작했는데 한 시간 만에 벌써 타이로드 작업이 끝났어요.
그 오래, 오랜만에 또 이렇게 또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근간에 제가 와서 괴롭히지 않아서 그랬는지 텐션도 사장님이나 대리님도 어, 텐션이 또 굉장히 높아지셨어요. 매일매일 와서 귀찮게 하면 안 되는구나. 그거를 또 오늘 한번 느끼네요. 지금 야, 이게 에?
좀 힘들긴 했어요.
좀 힘들었다고요?
네, 그땐.
아, 제가 맨날 와서 괴롭혀가지고.
괴롭힌 것보다 작업이 양이 많다 보니까 새벽까지 계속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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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굉장히 또 오랜만에 찾아오고 뭐 하다 보니까 상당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지금 대리님 팬들 엄청나게 많잖아.
엄청 생겼어 지금.
어, 엄청나잖아 지금. 대리님 그, 아 맞아. 그때 손 다쳤었어요?
왜요? 어디요?
그때 영상 찍으면은 대일밴드 이렇게 붙이고 계셨어.
어. 어.
검지.
아, 살짝 긁혀갖고 거기.
아, 그거 긁힌 거예요?
예, 예, 예.
그거 보고 대리님 손 다쳤다고 댓글에 우리 대리님이 손이 다쳤다면서.
마음이 아프다며.
<laughs> 어. 어, 나는 몰랐어. 나는 막상 내가 영상 보면서도 몰랐는데 와, 기가 막혀. 와, 대리님만 보고 있나 봐.
아니,
대리님 손 다쳤대. 그래갖고 내가 댓글에 썼어. 대리님이 손 다쳤어요? <laughs> 내가
아무도 모르셨어요. 작업할 때.
와, 그래갖고 나 영상 그 댓글 보고 깜짝 놀랐잖아. 야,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지금 어, 차 저건 안 보고 대리님 보고 있구만.
아,
<laughs> 내가 생각했더니 대리님 인기가 너무 많아 지금.
아우, 과분합니다.
아니 뭘 과분해요. 대리님은 참 여기 저 뭐야, 여기 고양시잖아. 고양시의 자랑이지. 어?
아이고. <laughs>
어? 고양시의 자랑. 아니 언제 대리님 특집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조회수 겁나 나올 것 같아. 어?
이제 너클 부싱 작업 시작할게요. 오늘 작업할 건요, 얘가 너클이라는 부품이에요.
네.
여기 이렇게 전체 거기에 얘가 lower arm이거든요.
아, 그래? 네네.
Lower arm에 볼이 들어가요.
어.
너클 볼. 요 볼을 교체를 할 거예요.
어.
보통은 국산차 하는 데들도 그렇고 전용 특수공구가 없으면 너클을 통째로 탈거를 다 해서 얘를 프레스로 밀어내거나 달려있는 상태로 하려면 망치질을 해요. 근데 저희는 전용 공구가 있어서 조금은 편하게 작업을 해드릴 거예요.
어. 다 안 드러내도 되나 보네요.
네, 얘 카바 띄고 얘 하나 탈거하고 여기 탈거해서 약간만 들어 올린 다음에 작업을 할 거예요.
야, 그래 전용 공구가 있어야지. 역시 장비빨이야.
맞아요. 장비빨입니다.
어.
장비 없으면 저 못해요. 힘들어서.
어.
어이씨.
거봐, 이거 사장님 있어야 된다니까요, 이거. 이 대리님만 시켜서 될 일이 아니야, 이게.
그렇네. 아, 혼자 잘하는 작업이라 놔뒀는데 얘가
어?
아,
많이 쩔었네.
와. 제가, 제가 해볼까요?
정마담 힘이 얼마나 좋은가 한번 보자.
<laughs> 자, 내가 <laughs> 내가 한번 당겨보겠어.
체험 삶의 현장.
이렇게, 이렇게? 아, 나 너무, 너무 힘줘가지고 부러지는 거 아니야?
네. 안으로. 본인, 본인 방향으로. 아니, 넘어가지 마.
부러뜨리셔도 돼요. 볼트 너트는 다 있습니다.
야, 이거 진짜. 야, 감독님 니가 해봐.
이거 어쩔 수 없이 임팩을.
<laughs> 감독님 니가 해봐. 도전이야, 도전. 아도왕이 무슨 엑스칼리버 뽑는 것도 아니고.
손 다쳐요!
오!
야.
풀렸어요?
아니, 방향
<laughs>
하는 법은 알지. 근데
그렇지. 또
안 된다.
야, 무슨 두산 모자 쓰고 있으면 뭐하냐? 그래서 두산은 <laughs> 어?
최강두산.
어? 엘지로 오라니까. 오, 오, 풀렸다, 풀렸다. 와. 야, 임팩을 안 쓰려고 그래도 안 쓸 수가 없구나. 이 너클은 어떤 작업을 하는 거죠?
lower arm하고 너클하고 잡아주는 그 사이에 이제 그 잡아주는 연결된 부싱이 있는데, 이 부싱이 어, 안에가 어, 유격이 생기면 어떤 느낌이라 해야 될까?
네. 네.
주행 중에 코너링을 하게 되면 어, 뒤가 약간 반박자 늦게 따라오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네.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런, 예. 근데 이거를 바꾸기 전에 잘 모르는데요.
네네.
바꾸고 나면 어, 내 차가 이렇게 빠릿빠릿했나? 그 다음에 이렇게 엉덩이를 딱 잡고 있는 것 같은 그 느낌이 확실히 느껴지는 부품이에요.
어, 아, 이 너클을 교체하면, 어, 너클 부싱을 교체하면,
예, 너클 부싱을. 이건 아주 작업 가성비가 좋은.
아, 작업 가성비가 좋은.
예, 하고 나면 확실히 그 주행감이 확실히 달라요.
이제 전용 공구가 나오는 건가요?
그렇죠.
아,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 공구인데 이거 없으면 너무 힘들어요, 작업이.
어,
세상 효자 공구예요.
김대리가 바꾼 너클 부싱만 한, 한 사오백 개 되지 않나?
아, 하긴 일사공만 한 건 아니니까요.
그렇지.
진짜 별건 없어 보이는데?
이게 없으면 너클을 내려가지고 어, 프레스에다 눌러야 돼요.
네. 네. 이거거든, 이거. 어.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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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봐봐.
우와, 속 빠졌네.
비었어. 이야.
이게 작업장.
어, 그게, 그게 작업중이지. 야, 그러면은 진짜 대리님 말대로 이게 진짜 효자 공구네.
봅시다. 빼는 거하고 새 거하고 한번 봐봐요. 빼낸 건데 이, 이 유격 한번 흔들어 봐봐요.
네네.
이거.
어, 벌써 찢어졌네.
요렇게랑 요거를 흔들면 손으로는 안 흔들려요.
음.
어.
물론 이제 장착하고 나면
흔들렸어.
응.
당연히 이제 그 약간 부드럽게 풀리긴 하는데 대부분이 이 작업을 안 한 차들은 상태가 저렇다고 봐야죠.
야, 이게? 어. 응. 응. 야, 근데 진짜 이, 저, 저거, 저거 하나 때문에 체감이, 와.
완전히 달라요.
<laughs> 참. 야, 근데 되게 신기하다. 저거 조그마한 거 하나 때문에 체감이 완전 바뀐다 그러니까.
그런 자동차 부품 중에 필요 없는 부품이 없다는 얘기지.
음.
감독님이 오늘 뭔가 있으신데?
음.
오늘 좋아.
<laughs>
어디, 이 진행에, 진행에 마, 마이크 주고, 아, 카메라 다 주고, 어?
좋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개그도 혼자 하시고 멘트도 직접 하시고 괜찮은데요, 오늘?
어, 어, 그러니까. 아니, 멀쩡하게 또 이거에 왜 걸리냐고, 이게. 일부러 걸리지 않는 이상. 어? 아니, 카메라 욕심 있다니까.
위에만 찍으세요. 밑에 찍지 말고.
위에? 왜요?
짧아, 짧아 보인다고.
<laughs> 아, 그것 때문에.
찍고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 공구를 쓰면 이게 안으로 쏙 들어가는 거죠?
네.
이게 다 들어간 거야?
네.
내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확실히 저게 들어간 거는 티가 확 나네. 야.
이렇게 좌우를 모두 교체를 해야 합니다.
아, 요것도 이제 저쪽에도 하나.
네. 이걸 먼저 닦을 걸.
음.
어, 닦아놓으셨어요? 어, 사장님 빠르시다.
안 닦아 놓으셨어.
아, 정말요? 근데 깨끗해졌죠?
<laughs>
아, 여기 끝에.
나 아무 얘기 안 하고 있어 지금. <laughs>
저한테 일부러 그러시는 거죠?
아니야, 나 아무 얘기 안 했어. 그냥 <laughs> 눈만 깜빡 깜빡해서.
그냥 말, 말, 말 안 한 거야, 그냥. <laughs>
나쁘다 진짜.
내가 한 것도 안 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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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이렇게 구멍을 맞춰서 볼트가 이렇게 쏙 들어가야 손상이 적게 체결이 되는데, 혼자서 하려고 그러면 정확하게 보질 못하니까 앞에만 끼고 망치로 친다고.
네. 네. 어.
치면은 볼트에 이제 나사 산이 조금 먹을 수가 있어서 그래서 좀 귀찮아도 이렇게 제 최대한 맞춰갖고서 손으로 들어가게.
아. 네.
작업 때도 이렇게 쏙 들어가면 기분 좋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나사산 손상이 없으니까.
음.
저기 활대만 끼고 하체는 끝냅시다.
아, 알겠습니다. 야, 오늘은 진짜 일찍 끝나는 것 같네.
간만에.
네. 하체 작업 나 진짜 엄청 오래 할 줄 알았더니.
일 회 때부터 눈에 띄게 행동을 했던 놈인데.
마개야. 마개야 배고파? 마개 배고파? 내리십시오. 오늘 작업 끝? 그럼 이제 작업 다 끝난 거네요?
내일, 내일 오후에 alignment까지는 봐야죠.
아, alignment 보면 끝.
네.
자, 여러분 드디어 w one forty S클래스의 대단원의 막을 내리겠습니다. 하체 작업 마무리로 끝났고요. 내일 오후에 alignment를 마지막으로 완벽하게, 완벽하게? 어떻게 완벽할 순 없죠. 완벽하려면 뭐 다 교체를 해야 되지만 제가 생각하는 어떤 복원, 정비 이런 것들은 최대한 최대한 할 수 있는 부분까지 하는 거였지, 뭐 제가 완전하게 뭐 그렇게 하려면은 전체 도색부터 시작해갖고 다 했어야죠. 그렇게까지 하는 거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 우리가 올드카를 즐길 수 있을 정도, 올드 클래식 영타이머를 즐길 수 있을 정도의 상태로 만들어 놓는 그 정도의 복원을 저는 목표로 삼았었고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오늘 하체 작업을 마무리하면서 대단원의 막을 내리겠습니다. 막상 끝났다고 하니까 되게 기분이 되게 묘하네요. 뭐, 뭐 별거 아니었네? 뭐 이런 느낌? 그런 느낌도 있고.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셨던 이 차량의 총 정비 비용에 대해서 사장님을 모시고 하나하나 이야기를 듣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오늘 시운전을 나가보고 싶은데 하체 작업을 했기 때문에 alignment를 봐야 돼요. 그래서 alignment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시운전을 못 나가는 게 너무나 조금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해 드리고 시운전도 나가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현재의 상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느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즐겁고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따라 너무 힘내는 거 아니야? 어제 들썩들썩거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빨리 집에 가고 싶으신 것 같은데?
빙고.
<laughs>
빙고.
<clears throat> 근데 이거 힘, 힘이 딸려, 힘이 딸려.
안 돼, 안 돼.
내가 잡을까? 내가? 이렇게 잡으면 돼요? 이러고 당기면 돼요?
<laughs> 뭐 김대리만도 못해.
아니 아니 잠깐만.
하나, 둘.
그렇지. 스톱. 그렇지. 나 이걸 안 딸려갔어. 아니 방심한 찰나에. 방심했어, 방심.
네.
어?
저 끌려가진 않았는데.
아니 나 방심했어, 방심. 아니 사장님 너무 셋 세고 했어야지 바로 들어가면 어떡해요.